To be little kitty. 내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별아!
별이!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다시 생선가게 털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 위로 금을 쳐서 물고기 잡으러. 슬픈 도시를 비춰 늙은 작은 가게 나는 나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밤.
자, 이건 이제 감 받았어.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위로 금을 쳤어 물고기 잡으러. 홀로 떠나가버린 슬픈 나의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야, 아니,
예? 예?
아니, 아니, 지효야! 지효야! 해냈어!
이겼어.
해냈어! 해냈어! 성경이 그리고 인권이가 드디어 감 찾았는데 끝났네.
아, 정말 잘 놀았습니다. 잘 놀았어.
인권이가 드디어 감 찾았는데.
아, 잘 놀았어. 잘 놀았어.
역시 페스티벌 레이디다, 게리야.
다르네요.
어?
짱이야, 짱.
예! 성경이.
아, 감사합니다.
오, 뭔가 좀 크다.
뭐야 이거? 네.
오!
이게 이게 금이에요, 형님.
와, 순금이야, 순금. 런닝맨 전국 노래자랑.
와, 진짜 큰 거죠.
대박이다.
이게 다?
아니 아니 아니.
아, 무슨 한복 챙기실라 그래요, 여기 나오셔가지고.
야, 이거 야, 이거.
아, 런닝맨에서. 자, 어쨌든 오늘 그 전국 노래자랑 우리 저 함께 해주신 이경규 씨 그리고 우리 아 정말 현경 씨 그리고 인권 씨까지 아, 세 분 때문에 너무 즐거웠어요.
네네.
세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저리.
아, 아, 금방, 아, 금방
떨어졌어.
현경아 축하해. 폭풍전야가 이러, 이렇거든. 폭풍전야가 이래요.
쉽지 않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진정한 상대는 목숨을 함부로 하지 않는
조용한 개미굴 또 이거 불 쑤셔놓기 시작했네 이거.
진정한 딱지와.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넘길 수 있어.
재석이 형 잘 치지.
나한테는 안 되지만.
야, 너 좀만 기다리고 있어라. 내 진짜, 야, 야, 진짜.
까불지 마라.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얘기 좀 하자.
분노의 딱지질.
야수는 야수. 아니, 다 끝난 겁니까?
오십 대 송혜교 아니야. 너무 잘난 척하는 거야. 애가 둘인데 나이트 나이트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임달화 씨가 oh my darling 이제 올 것이 왔구나. 아, 그래, 주인공이야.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신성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혜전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입시미술교육 전문 씨엔씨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폴딩 전문기업 매직스폴딩 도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보령제약 겔포스엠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